아, 진짜 시원하다. 좀 떠있어, 나.
아, 무거워.
저희 오늘 피서 왔어요. 여기 저희가 겨울에 한번 왔던 곳이에요. 이 사이트로 와보자 했던 곳에 오늘 왔습니다. 왜 이 사이트를 골랐는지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프부터 치자. 이쪽이 서쪽이니까 타프를 이렇게 쳐야겠다, 그치? 진짜 가볍다, 폴대가. 기다려. 텐트가 필립이 진짜 좋아. 뭔가 이렇게. 이거 물총 가져가서 쟤네랑 물총 싸움하자. 사이트를 이제 다 세팅했고요. 물놀이 가기 전에 저희 사이트 장점 소개 좀 할까 합니다. 살짝 사이트 간 간격이 좁긴 한데 저희 사이트 앞이 양옆으로 계곡이 흘러요. 딱 요렇게 앞에 조그마한 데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딱 의자 갖다 놓고 불멍하거나 계곡 보면서 맥주 한 잔 마시기 딱 좋은 그런 사이트입니다.
야, 벌써, 벌써 물총에 맞았네?
차가워. 여기서 물이 새.
뭐야, 이거.
물이 너무 많아서. 준비 운동.
참고로 지금 계곡에 다 아이들밖에 없어요. 유일한 어른.
항상 그래, 항상. 그래서 그 계곡에서 나이 많은 원투.
삼십 대의 힘을 보여준다.
아, 아직 아니야.
쭈빼기.
아, 차가, 아, 차가. 내 총을 받아라!
언니,
출발했어. 저리 가.
진짜 피서다, 피서.
어, 너무 좋다. 진짜 시원하다. 오늘 복날이에요, 복날. 물고기 있어? 오, 물고기 있어.
오.
엄청 많아, 여기. 그렇지? 오, 걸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진짜 많이 잡혔어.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빨리, 빨리 와!
이야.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콩이 약간 튜브 역할 돼. 좀 떠 있어, 나.
물고기 찾자.
봐봐, 나 땅 안 찍고 있잖아.
오, 진짜 떠있네.
아, 재밌어. 이게 그 에어컨의 그 시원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진짜 너무 좋고. 그래서 자연이 위대해. 여러분, 저희가 아웃도어 활동 진짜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캠핑 다니는 것도 그렇고 백패킹으로 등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캠핑하시는 분들 다들 비슷하실 거예요. 운동하는 거 이제 기록도 할 겸 스마트워치를 하나 장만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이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메이즈핏의 티렉스 투 스마트워치입니다. 어메이즈핏 되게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스마트워치 세계 점유율 삼 위를 자랑하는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에서 만든 믿을 만한 그런 제품이고요. 배터리가 진짜 오래가요. 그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하루 길면 이틀 정도 가는데, 얘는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최대 이십사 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실제로 제가 수요일 날 충전을 했는데 지금 토요일인데 아직도 칠십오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그냥 뭐 캠핑 삼 박 사 일, 뭐 사 박 오 일 캠핑 갈 때도 따로 사-, 시계를 충전할 필요가 없다는 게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밀스펙 인증도 받은 제품입니다. 밀스펙 인증을 받은 제품인 만큼 내구성이 진짜 좋고 영하 삼십 도에서도 정상 작동이 된다고 하니까 한겨울에 뭐 백패킹을 가든지 북유럽 이런 데 가도 잘 작동할 것 같아요. 저희가 뭐 물놀이를 할 때나 뭐 서핑을 할 때나 그럴 때도 스마트워치를 쓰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민물뿐만 아니라 그 바닷물에서도 방수가 됩니다. 최대 백 미터까지. 이 제품이 특히 백패킹에서 진짜 유용하다고 느낀 게 그 기압고도계가 여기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백패킹 할 때 중요한 정보거든요. 왜냐면 내가 몇 미터에, 해발 몇 미터에 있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laughs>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해발 몇 미터야 하고 봤을 때 오, 나 여기 오백오십 미터에 있네? 이렇게 하면서 아, 밤에는 엄청 추워지겠구나 이런 걸 예상할 수가 있고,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하는 기능도 있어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안 하는데 백패킹 정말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몸의 이상 신호를 재빠르게 감지를 해서 안전하게 백패킹 하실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듀얼 밴드랑 다섯 개의 위성 위치 정보를 이용해서 내가 이동한 경로를 얘가 기록을 해줘요. 어, 나중에 정말 어, 나 여기 그때 갔었는데 어떤 코스로 갔더라? 이러면서 그런 거 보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안에 백오십 가지의 운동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설정할 수도 있고 몇 가지는 내가 할 때 얘가 인식을 자동으로 해줘요. 그래서 어, 방금 이제 자전거 타기 시작했네? 자전거 타기 뭐 몇 분 지났어요? 이렇게 얘가 인식을 해주니까 저한테는 되게 유용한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 보시면 되게 요즘 유행하는 밀리터리 느낌이에요. 나 시계 샀어.
삼십 대 아저씨가 쓰기에도 이상하지 않은. 제 거는 멋있어요, 이거.
오. 정말 정식으로 수입을 해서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에스 됩니다. 이렇게 많은 기능이 있는데 가격이 이십만 원대예요. 너무 가성비 좋지 않나요? 어메이즈핏의 티렉스 투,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는 가성비가 좋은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스마트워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이고 오늘 복날이기도 하고 해서 보양식 준비했습니다. <laughs> 짜잔! 가마솥이에요. 저 따라서 하시면 오늘 삼계탕 마스터 하실 수 있습니다. 토마토한테 전수 받았어요. 짜잔! 다가 맛있게 먹어줄게. 이거 샀는데 오! 냄새가 완전 한약 냄새가 나. 대충 이렇게. 그 알지? 이렇게 해야 돼.
와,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덥다. 여기가 해발 고도가 거의 육백 미터 정도 돼요. 오백오십 정도? 그래서 그런가 진짜 시원하고 습도도 없고 너무 쾌적해. 여기 계곡이 조금 아쉬웠는데 아까 이제 장보러 나가면서 보니까 바로 앞에 엄청 좋은 계곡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거기서 물놀이를 하고 집에 갈까 합니다.
됐다. 예뻐. 자, 여기는 무주에 있는 홀리데이파크 캠핑장이에요. 입구로 오면은 바로 오른쪽에 관리동이 있고요. 안쪽으로 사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비밀스러운 사이트가 있어요. 바로 바깥에 있는 저기입니다. 여기가 디에스 사이트일 거예요. 사이트 크기는 좀 작은 편이고, 네, 계곡이랑 바로 앞에 있어서 좋아 보여요. 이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엄청 놀기 좋은 수심 좀 깊어 보이는 계곡이 있었습니다. 관리동에도 화장실 샤워실이 있고, 저 여기 보이는 컨테이너에도 화장실 샤워실이 있는데 되게 깨끗하고요. 관리가 항상 잘 돼 있어요. 어, 그늘이 정말 풍부하고 또 고지대에 있다 보니까 지금 한여름인데도 땀이 전혀 안 나요. 너무 시원합니다. 캠핑장 들어오면 이렇게 다리를 건너게 돼 있고요. 계곡 쪽에도 사이트가 쭉 있고 이렇게 계곡 위쪽으로도 사이트가 쭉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이쪽에 왔었는데 이쪽도 되게 좋았어요. 이쪽 사이트도 되게 좋아 보여요. 바로 아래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저희 사이트는 이렇게 다리를 건너가야 하는 솔섬 사이트인데 짐을 조금 옮겨야 되지만 저희는 솔섬 사이트 강추합니다. 다리 건너기 전에는 이렇게 테이블들이 있어서 물놀이 하는 거 부모님들이 지켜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차는 여기로는 못 들어가고요. 차는 이쪽으로 짐 내릴 때 잠깐 차를 이쪽으로 안으로 갖고 들어갈 수 있어요. 사이트가 솔섬 사이트 중에서 가장 멀리 있는데 저쪽에도 계곡이 흐르기 때문에 두 개의 계곡을 맞이하는 약간 양수리 같은 사이트네. 양수리. 솔섬 사이트 그늘 진짜 엄청나고 나무도 되게 크고 진짜 숲속에 있는 느낌?
짜자잔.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오. 누룽지 삼계탕. 너무 많은가? 부추를 원래 누룽지 넣기 전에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짠!
너무 맛있는데?
와.
아, 두 병 살걸. 아, 너무 맛있는데?
막걸리 이래서 먹네.
아. 와. 육즙 떨어지는 거야?
와.
음. 와. 누가 했냐? 아, 맞다. 너도 좀 먹어. 미안하다, 야.
음.
음, 너무 맛있지?
진짜 부드럽다.
미안해. 아씨. 누룽지.
한 솥인데, 한 솥?
왜 이렇게 불었지? 와. 정말 너무 몸이 아파서 죽을 시켜 먹을 때 먹고 싶은 맛이야. 음.
아, 좋다.
짠.
어차피 떠내려가진 않는데.
음. 아유, 너무 맛있다. 봄날인데 진짜 여기 너무 시원하고 쾌적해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얼마나 잘 잤는지 얘기해드릴게요. 내일 계곡 기대해주세요. 저 아래 멋진 계곡.
진짜 잘 잤어요. 진짜 밤에 너무 시원해서 <gasps> 침낭 속에 쏙 들어가서 잤어요. 너무 춥더라고요, 살짝. 그래서 이제 아침에 원래는 계곡에 풍덩 뛰어들 계획이었는데 물에 풍덩 들어가지는 <laughs> 못할 것 같고 계곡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캠핑장 입구에 왔고요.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있어요. 오, 대박!
여기가 엄청 깊어.
음. 아, 여기 너무 좋다.
여기를 왔어야 되네.
그러니까 어제 물놀이 여기로 올걸.
No! God, please, no! No! No!
캠핑장 그냥 입구 나오면 거의 바로인데 이렇게 좋은 계곡에 있을지 몰랐어요.
사람 성인 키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쪽 이렇게.
응. 아, 물고기도 있고. 아, 이 정도는 돼야 계곡 물놀이 느낌이 나는데.
그치. 가지. 이따가 더우면은 철수하고 더우면 여기 풍덩? <laughs>
여기 그리고 저희 영상 보시고 무주홀리데이파크 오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계곡 꼭 와보세요.
근데 저기 취사하고 저기 땅불 피우거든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째려보지 마. <laughs> 양말에 물에 들어갔어.
<laughs>
귀여워.
와, 여기도 성인 한 허리까지 놀 것 같고.
홀리데이 캠핑장 오시는 분들 조금만 나오면 이렇게 깊은 데도 있으니까 여기로 물놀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놀기 좋겠다.
음, 지금 완전 한여름 주말인데도 사람이 여기 북적대지가 않아요. 너무 놀기 좋고 수심도 적당히 있고 물살이 너무 세지가 않아서
A급 계곡.
진짜 A급 국가대표급.
받았어? 빼지.
어. 오, 근데 진짜 좀 털어졌어.
오. 아, 시원해.
야!